한국 드론이 무서워지고 있다. 강대국 코리아의 바로 이전 영상, 한국 드론 봤어?는 한국의 전투 드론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총 오십만 조회수를 넘기고 있는데요. 특히 드론 쇼츠 시리즈는 총 육 회에 걸쳐 누적된 조회수가 삼백만 조회를 넘기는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쩌면 재미없을 수 있는 소재인 드론이 이처럼 관심을 보이고 있는 이유는 바로 변화된 전장의 환경에 우리 대한민국 군대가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언론을 통해 접하는 드론 개발 소식들이 중고도 무인기, 저피탐 무인기, 군단급, 사단급 무인기 등 대부분 대형 드론들 위주라서 한국은 드론전에 대비해 도대체 무얼 하고 있는 거냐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실제 우크라이나 전쟁 전에 우리 군은 이런 대형 무인기를 위주로 개발을 진행해왔던 게 사실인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전장을 지배하는 드론전을 보고 일반 국민들은 물론 군 관계자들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현대전에서 공포의 대상으로 등장한 자폭 드론과 초소형 드론들. 우리가 조금 늦은 부분은 있더라도 따라잡지 못할 이유가 없음은 우리 모두가 알 것입니다. 사실 드론에 관해서 인정하고 싶지는 않지만 우리보다 중국이 앞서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여기에는 그동안 드론에 대한 과다한 규제와 열악한 환경, 그리고 수요처와 시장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더욱이 값싼 중국산 드론이 전세계 상업용 드론 시장을 장악해 국내 중소드론 업체들이 삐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는데요. 그러나 드론 취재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우리가 기술이 없나, 개발할 인재가 없나? 그동안 못 만든 게 아니다. 다만 안 만들었을 뿐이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제는 탄약과 같은 소모품이 돼버린 소형 드론들을 군이 나서서 최소 수십만 대의 드론을 확보하고 여기에 수출도 활성화된다면 군사용 드론 분야는 충분한 가능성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소 늦었지만 우리 군도 빠른 전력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전국의 중소형 드론 업체 수천 곳에서 각종의 드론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전편 한국 드론 봤어는 그러한 취지로 국내에서 개발하고 있는 몇 가지 드론들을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 미처 소개하지 못한 한국 드론 두 개를 소개해드리고 현대전 같은 환경에서 과연 기동 중인 기갑전력의 보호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북진하는 제칠 기동군단의 가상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일부 드론 소개. 일. 니어스랩의 벌떼 드론 자이든. 걸리면 끝이다. 자이든, 놀라운 한국의 벌떼 자폭 드론입니다. 미국 방산업체를 깜짝 놀라게 했던 드론 잡는 드론 카이든의 동생입니다. 하늘의 암살자, 자폭 드론 자이든은 평범한 드론처럼 보이지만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탄을 탑재하고 적에게 돌진합니다. 목표에 따라 한 대 또는 여러 대가 순차적으로 공격을 하거나 동시 공격도 가능합니다. 자이든은 적을 찾고 공격하기까지 모두 에이아이가 판단하는데요. 경로를 바꾸고 장애물을 피하며 이동 표적도 정확히 타격합니다. 돌진 속도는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유효사거리는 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것은 발사 플랫폼에 열 대가 칸칸이 쌓아져 있다가 한 대씩 날아오르는데요. 트럭 한 대에서 수백 대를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한 대는 공중에 떠서 중계하고 나머지 드론들은 충격, 분산 타격 등 벌떼같이 공격합니다. 한국 드론들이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이 파블로 항공 자폭 군집 드론 S ten S. 작고 싸지만 전장을 바꾸는 자폭 군집 드론입니다. 고정익 설계로 더 멀리, 더 빠르게 날고 몸체는 값싼 폼보드로 찍어내 대당 가격은 수백만 원 내로 추정. 대량 생산과 소모성 운용을 가능하게 했고 겉모습은 소박해도 속은 기술 덩어리입니다. 레고처럼 바꿔 끼우는 모듈로즈로 카메라 열영상 지피에스를 즉시 전환합니다. 몸체 안에는 최대 일 킬로그램급 탄두를 실을 수 있는 레일이 있는데요. 특징은 한 대가 아니라 드론이 떼로 공격한다는 것. 에이아이로 연결된 수십 대의 벌떼 공격은 물론 연속 타격과 내방향 분산 타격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싸게 만들고 쉽게 바꾸고 벌떼처럼 공격하는 대한민국 드론입니다. 이 부 기동전 대드론 방어 가상 시나리오. 이것은 기동부대의 대드론 방어에 대한 가상의 시나리오입니다. 현재 개발된 보유 장비로 이렇게 대응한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것인데요. 물론 아직은 부족한 면도 있지만 이러한 틀 내에서 더 발전된 무기들이 보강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기 도발을 성공적으로 막아낸 대한민국, 세계 최강의 제칠 기동군단이 북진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현대전은 더 이상 탱크와 보병만의 전투가 아닙니다. 전장은 하늘로 확장되었고 수많은 무인기, 드론들이 전투의 판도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과연 세계 최강의 대한민국 제칠 기동군단은 이 같은 드론의 위협을 뚫고 목표를 향해 진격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오늘날 대한민국의 안보를 걱정하는 많은 국민들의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동 중에도 전투 능력을 유지하며 드론을 방어해야 하는 실전형 대드론전의 실제 대응 가상 시나리오를 통해 기동부대의 대드론 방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작전 전제. 제칠 기동군단은 북진축을 따라 전진 중입니다. 적은 소형 중형 드론을 활용해 정찰과 교란, 국지 타격을 시도합니다. 우리 군의 기동부대는 대대 단위로 움직이며 각 대대에는 중대급 대드론 부대가 함께 편성됩니다. 이들은 차량형 탐지 레이더, 제머 차량, 요격 차량, 그리고 포획 타격 드론까지 갖춘 복합 편제입니다. 군단 지휘본부의 씨투 시스템은 여단과 대대를 네트워크로 연결해 탐지 교란 격파 데이터를 실시간 공유합니다. 이 작전의 목표는 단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전진 경로의 보안 유지. 둘째, 병력과 장비 피해 최소화. 셋째, 작전 지속성 확보입니다. 이. 출발 전 준비, 움직이기 전에 싸운다. 전투는 출발 전에 이미 절반이 결정됩니다. 전진 전에 수행되는 네 가지 준비가 있습니다. 첫째, 센서 포지셔닝. 어떤 차량형 레이더와 이오 아이알 장비를 어느 방향으로 배치할지를 계획합니다. 둘째, 전자전 자원 배치. 제머 차량의 위치와 예비 전력을 사전에 지정해 필요시 즉시 jamming이 가능하게 합니다. 셋째, 요격체계 준비. 알씨더블유에스, 삼십 밀리미터, 사십 밀리미터 기관포의 탄약 상태와 교전 권한을 최종 점검합니다. 넷째, 드론 인터셉터 팀 대기.
포획 타격 드론을 운용할 전담 소대를 준비해 발사와 회수가 즉시 가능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모든 준비가 끝나면 제칠 기동군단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불을 뿜습니다. 사전 정찰로 확인된 적 거점을 타격하며 본격적인 진격이 시작됩니다. 삼. 기동 중 탐지와 초기 경보. 기동 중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눈입니다. 차륜형 장갑차에 탑재된 에이아이 에이사 레이더, 일라이자 투. 한국이 개발한 세계 최고 성능의 이 레이더는 손바닥만한 십 센티미터급 소형 드론을 십 킬로미터 밖에서, 삼십 센티미터급 드론은 십삼 킬로미터 거리에서 포착합니다. 당연히 새와 드론을 정확히 구분해 즉시 경고합니다. 레이더와 이오 아이알 카메라, 신호정보 장비는 서로 데이터를 교환하며 정확한 목표를 식별합니다. 이것이 바로 센서 퓨전입니다. 센서가 표적을 포착하면 즉시 씨투로 전송되어 등급이 매겨집니다. 관찰, 위협, 적극적 위협. 위협 등급이 올라가면 방어는 이미 시작됩니다. 사. 전자전, 보이지 않는 전투. 실전에서 우리 군은 전자전 소프트 킬을 우선 실시합니다. 전파로 드론의 신호를 교란하면 물리적 피해 없이 위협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센서가 표적을 지정하면 차량형 jammer가 전파를 쏘며 교란을 시작합니다. 국산 차륜형 jammer의 jamming 범위는 약 이에서 삼 킬로미터 반경, 일부 고출력형은 오 킬로미터 이상까지 jamming이 가능합니다. jamming이 가해지면 드론은 통신을 잃고 회피하거나 제어 불능 상태로 추락합니다. 이 순간 전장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치열한 전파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때 민간통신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한 정밀 지향형 안테나 운용이 핵심 기술입니다. 오. 하드 킬, 필요할 땐 불로 막는다. 전자전으로 제압되지 않거나 즉시 위협이 되는 표적은 물리적으로 요격합니다. 차륜형 비호복합과 천호 자주대공포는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로 공중표적을 빠르게 제거합니다. 근거리에서는 케이포 사십 밀리미터 자동유탄 발사기가 공중폭발탄을 사용해 군집 드론을 일망타진합니다. 요격 명령은 자동 권고 시스템이 제시하고 현장 지휘관이 최종 승인해 사격합니다. 사격 후에는 즉시 센서가 결과를 검증해 남은 위협을 추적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십 초 이내에 일어납니다. 탐지에서 교란, 격파까지의 완전한 자동화, 이것이 한국형 기동부대 대드론 체계의 핵심입니다. 육. 드론 인터셉터 운용, 드론으로 드론을 잡는다. 전차나 장갑차에 탑재된 포획 드론과 타격 드론은 기동 중 요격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엠씨디 세븐 같은 전투 드론은 이동 중 차량 포트에서 즉시 발사됩니다. 적 드론을 공중에서 직접 추적해 충돌 또는 폭발시킵니다. 하지만 전차 한 대의 드론을 모두 탑재하는 방식은 공간 제약과 전력 부담이 커 비효율적입니다. 따라서 전담 드론대가 차량과 함께 기동하며 필요할 때 신속히 투입되는 구조가 현실적입니다.
칠. 기동과 분산, 움직이는 것이 방패다. 기동군단 드론전의 핵심은 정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동군단은 전진하면서도 끊임없이 진영을 바꿉니다. 한 지점에 정체하면 즉시 노출되므로 부대는 교차 경로와 예비 행군로를 항상 유지합니다. 센서와 요격 차량은 유동적으로 재배치되어 항상 전방 삼백육십 도를 방어합니다. 이 기동적 방어가 기동군단의 생존력과 지속력을 지켜줍니다. 팔. 피해 대응과 복구. 전투 중 일부 장비가 손상되면 즉시 예비 포인트에서 모듈 단위 교체가 이뤄집니다. 장비는 피오디 구조로 설계되어 고장 부품을 교체하는 데 몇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 사이 다른 노드가 방어 구역을 자동으로 메웁니다. 이런 자동 재분배 시스템이 전선의 사각을 없애줍니다. 구. 사람 조직 훈련. 아무리 장비가 완벽해도 결국 전투의 중심은 사람입니다. 센서, jammer, 요격 체계가 완벽히 연결되려면 씨투 자동화와 인력의 숙련도를 함께 높여야 합니다. 여단과 대대에는 전담 드론 인터셉터 팀이 편성되어야 하며 실전형 전자전 환경과 민간통신 간섭까지 고려한 반복 훈련이 필요합니다. 결론 정리하겠습니다. 제칠 기동군단의 대드론 작전은 네 가지 원칙으로 요약됩니다. 탐지, 센서 퓨전으로 빨리 보고, 교란, 전자전으로 먼저 제어하고, 격파, 필요한 경우 선택적으로 물리격파, 기동, 분산과 유연한 재배치로 생존 확보. 이 네 가지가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움직이는 방패, 대한민국의 기동 대드론전이 완성됩니다. 우리 군은 이미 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새로운 시스템이 연구되고 새로운 방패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대한민국의 방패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설명이 다소 어색한 부분도 있지만 기동부대 대드론 체계는 더욱 발전하고 보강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무적 제칠 기동군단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립니다.